아, 잠깐만요. 네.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바크입니다. 오늘은 포켓 메이플 스토리를 하겠습니다. 배고프다. 이거나 먹자. 빨빨빨빨 맛있군. 어째서 중지되었다 판매가.
국어 맞지?
응?
국어 맞지?
몰라. 저는 이렇게 카이저 51 이거 정용 이렇게 다 키웠어요. 근데 저는 이번엔 듀얼 블레이드 육성기를 할 거고요. 듀얼 블레이드고, 듀얼 블레이드의 좋은 점은 공격을 해요. 방어하고 공격 속도가 약간 쓰레기인데, 새로운 편지는 이거밖에 없어요. 이거 헤어샵 이거 그대로 누구한테 보낼까? 난 헤어샵 없으니까 받아야지. 헤어샵 헤어샵 받았잖아. 아닌가? 받았네. 이상해. 이게 뭐 문신이야 이게. 나 문신이다.
퀘스트는 장작이랑 끼야 되겠어. 얏, 두, 딱, 좀 됐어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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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쉽게 깼고. 아야, 아야, 아야. 돈은 이만큼밖에 없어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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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고. 그래서 끝내주지. 그래서 끝내주지. 얏. 좀 덜 먹자. 이거는 스파. 아야, 아프잖아. 스텝은 이렇게 찍었어야죠. 자, YT 스텝. YT 스텝은 제가 아까 보여준 이렇게 정도 찍었고. 다크스톰프를 죽여. 죽여. 근데 미쳤다 이거. 막 54나 달려. 2레벨인데도. 역시 좀 듀얼은 뭐 썩은 면도 있긴 있지만 좋은 것 같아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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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이거 좀 이제 공격 말고 민첩을 키워야 될 것 같아, 내 예상에. 이거 초반에는 좀 공격을 키우다가 중간에 한, 잠깐만, 행운, 아, 맛있다. 병아가 간식을 갖고 왔어, 씨. 일단은 행운은 한 50 정도 찍고 민첩도 좀 찍은 다음에 민첩도 한 50 정도 찍고 그 다음부터 계속 행운 가야죠 뭐. 이렇게 일단은 나뭇잎부터 일단 모으고 가야죠. 다 모았나? 다 모았네.
자, 목소리가 작게 나온다 쳐도 좀 목소리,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좀 높이세요. 그럼 될 거예요. 도끼를 갖고 와래, 씨. 나를 지금 모욕하는 건가? 응아 새끼야, 이거는 먹어. 됐어. 럭키 찍은 다음에 테란 디스오너, 이제 이걸 배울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 원래 돈을 제가 40 얼마 그 정도 있었는데 실수로 가위가 없어가지고 못 팔고 있어. 디스오너 방 닥쳐 씨발 새끼야. 얏, 얏. 오야, 왜 안돼. 됐어. 아, 장작 갖고 오라 했지, 장작. 너가 도끼 오끼. 귀찮아 죽겠음. 오 씨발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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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덤벼라, 덤벼. 새끼야. 딱. 딱 없어야지. 딱. 엿, 먹, 어, 라, 라, 디바. 뭐, 어, 엿. 근데 이거 여러분께서는 카이저를 많이 환호하시지만 저는 좀 듀얼 블레이드도 말렙 찍으면 진짜 각성하면은 진짜 쩔거든요. 그래서 저는 물론 카이저도 좋긴 좋아요. 확실히 막 이거 만든 제작자님도 막 환호하시긴 하는데 그래도 막 데몬도 그렇게 약하진 않아요. 세요, 데몬도. 데몬하고 데몬도 세긴 뜨고 듀얼도 세요. 듀얼. 그래, 내가 그때까지 말한 그 데몬이 듀얼이란 걸 명심하세요. 옷 내가 실수로 잘못 말했어. 도끼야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자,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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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
자, 여러분, 그리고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는데, 그 엠버 쓰시는 유저들 잘 들으세요. 엠버 공격하고 공격 좀 민첩 좀 민첩을 많이 키워야 되잖아요. 하지만 럭키도 좀 키우는 게 좋으실 거예요. 제가 예전에 말렙 찍어봐서 아는데 막 그거 민첩만 찍어보니까 썩었어요. 썩었더라요. 럭키도 찍어야 돼요. 그래야지 럭키를 좀 많이 찍어야지 공격도 꽤 찍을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, 제가 이걸 힘들게 가르쳐줬어요. 뻥이에요. 힘들게는 아닌데. 그래서 추천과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몇 분 찍었냐? 9분 찍었어? 그 올리는 시간 좀 있는데. 잠시만. 올렸나? 올렸네? 자, 일단 제가 말한 거 잘 새겨서 그거 사용하는 게 좋은 거, 참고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나중에 와가지고 저한테 왜 이제 알려줬냐고 이러지 마시고, 그런 일 없을 거라 믿습니다. 당연히 없어야지 그런 건. 우짜, 덤벼라. 이 새끼가. 이씨. 안 돼! 그리고 저거 막 저한테 욕 쓰시던 분들 각오하세요. 못한다 이런 말은 대부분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막 이런 건 이제 안 해도 돼요. 포기할 거야. 석방, 우드마스크. 아직 저거 할 때는 아니야.
코 좀 하면 안 돼, 지금?
왜? 응?
코가 안 뚫려.
어?
코가 안 뚫려.
자, 갑시다. 이제 듀얼 블레이드를 공격은 됐는데 민첩을 좀만 키워야 되겠죠. 흥아가 나야. 흥. 흥. 아. 됐어. 오, 전직하네. 잠깐만. 이제 럭키 계속 키우고 이것은 키워야 될 걸. 150. 우드 마스크. 아, 야, 잠깐만, 싫어, 싫어. 갑옷 조각.
기다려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우드 마스크 말고. 아이씨. 안 말고, 이거 제발. 밥 먹어 말고, 쓰지 말고. 이건 나중에. 그런데 이게 바로 현명한 선택이야. 자, 여기 중간에 이제 좀 방송을 멈춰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 올릴 때 이것만 올릴 때 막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여기서 <clears throat> 마치겠습니다.